오늘은 5월 5일 어린이날입니다. 코로나 사태 속에 맞은 어린이날에 하루종일 날씨도 흐려서 야외 활동은 많이 줄었지만 어린이들은 모처럼 신나는 하루를 보냈습니다. 정다혜 기자입니다.
해마다 어린이날 큰 잔치가 열렸던 원주 따뚜 공연장 일대. 코로나 사태로 어린이날 행사가 취소되면서 북적거리는 인파는 없었지만 가족 단위로 나와 아이들과 공놀이를 하거나 도시락을 먹으며 휴일을 보내는 시민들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오늘 어린이날이라서 날씨는 좀 흐리고 그렇지만 애들이 자전거 타고 싱싱카 타고 하려고 치악체육관 나왔고요.
개장을 앞둔 원주 동화마을 수목원에는 인파를 피해 아이들과 탁 트인 숲을 즐기려는 가족들이 몰렸습니다. 아이들은 숲속 요정들과 어린이날 추억 사진을 남기고 활짝 핀 꽃을 구경하며 엄마 아빠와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실내 어린이 놀이시설에서는 또 놀 수가 없다 보니까 이렇게 야외로 나오게 됐는데 오히려 더 전화위복이 된 것 같습니다.
장난감 가게에는 어린이날 선물을 사기 위한 사람들로 하루 종일 붐볐습니다. 수많은 장난감 중에 어떤 장난감을 고를까 아이들은 행복한 고민에 빠졌습니다. 반면 아동 양육시설 아이들은 코로나19로 후원까지 줄면서 더욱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단체로 어디 나가기도 힘든 상황이어서 어린이날 행사도 조촐히 치렀습니다.
후원 같은 거는 아예 다 끊긴 상태고 그냥 저희 원에서 아침, 점심, 저녁으로 다 챙기고 있는 상황이라서.
코로나 사태의 궂은 날씨까지 예전 같진 않았지만 어린이들에게는 모처럼 신나는 하루였습니다. MBC 뉴스 정다혜입니다.